네, 안녕하세요. 어긋난건축사입니다. 최근 입법발의 내용 중 눈에 띄는 세 가지 입법발의 소식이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얼마 전 다뤄봤었던 위반 건축물 합리적 관리 방안 발표 후속 조치인 건축물 사후관리제도 도입에 관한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다락의 층고 기준을 개정하는 내용, 마지막 세 번째는 기계식 주차장치 비율 제한을 폐지한다는 내용의 개정안입니다. 이 세 가지 입법 발의된 내용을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천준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에 대한 사후관리제도 도입에 관한 내용입니다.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 보겠습니다. 그동안 다섯 차례 걸쳐서 특정 건축물 정리법이 시행되었으며 사십구만 건의 양성화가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위반 건축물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고, 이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에 대한 사후관리 및 이행강제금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하는 한편 정기적인 실태조사 실시 및 건축안전특별회계 설치를 의무화하고 위반 행위를 한 미등록 설계, 시공자 등도 벌칙의 적용 대상에 포함, 공무원 등의 검사 시험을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한 자에 대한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함으로써 위반 건축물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고 위반 건축물 예방의 실효성을 확보하고자 한다는 제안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이 사전에 발생하지 않도록 사후관리의 필요성이 제기된 것인데요. 국토부에서 발표한 위반 건축물 합리적 관리 방안 후속 조치로 보여집니다. 일부 개정 법률안 보겠습니다. 제이십이 조의 이를 다음과 같이 신설한다. 제이십이 조 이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에 대한 사후관리 등 일 항 허가권자는 이십이 조에 따라 사용 승인을 받은 건축물 중 단독주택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건축물에 대하여 해당 건축물이 승인받은 대로 유지 또는 관리되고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여야 한다. 이 항 제일 항에 따른 조사의 절차 및 방법 등에 필요한 사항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라는 내용이 보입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세부 대상 건축물의 범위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조사 절차 및 방법 등에 대한 내용은 정해진 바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봉!
네, 두 번째 내용은 다락의 층고 기준 완화에 관한 내용인데요. 얼마 전인 십일월 십일 황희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네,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입니다. 현행 법령에 따르면 건축물의 바닥 면적 산정 시 다락은 제외하도록 하되 다락의 층고 기준 평지붕일 때 일 점 오 미터, 경사진 형태의 지붕인 경우에는 평균 높이 일 점 팔 미터 이하를 두어 제외 대상을 한정하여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식산업센터의 경우 일반적으로 다른 건축물에 비해 층고가 높아 다락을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제고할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는 다락의 현행 층고 기준을 일률적으로 규정되어 있어 지식산업센터 내에 공간 활용도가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에 다락에 대한 바닥면적 산정 제외 규정을 법률에 상향하여 규정하고 지식산업센터 내 다락에 대해서는 층고 기준을 삼 미터로 완화하여 규정함으로써 산정 기준을 합리적으로 설정하고 지식산업센터 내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려는 것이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굳이 지식산업센터에 한정을 해야 하는지 좀 의구심이 들기도 하는데, 층고가 일정 높이를 초과하는 건축물을 포함시켜서 공간 활용도가 다 같이 좋아져야 되지 지식산업센터에만 한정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는 조금 의아하기는 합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
네, 개정 법률안 이어서 보겠습니다. 건축법 일부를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어, 층고가 일 점 오 미터 경사진 형태의 지붕인 경우에는 일 점 팔 미터, 그리고 추가적으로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십삼 호에 따른 지식산업센터 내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삼 미터를 말한다라고 요 기존에 없던 문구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다락은 건축물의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내용입니다. 기계식 주차장치 비율 제한을 폐지한다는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국토교통위원장이 제안을 한 내용입니다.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 보겠습니다. 최근 기계식 주차장 안전관리 체계가 강화된 점을 고려하여 자주식 주차장과 비교했을 때 기계식 주차장이 공간 이용의 효율성 및 경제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부설 주차장의 기계식 주차장 설치 비율을 지자체 조례로 제한할 수 있도록 한 현행 규제를 폐지함으로써 현행법상 제도를 합리적으로 개선하려고 하는 목적이 담겨 있는데요. 예전에 저도 어, 관련 내용을 다뤄봤었습니다. 대구의 경우에도 지자체별로 별도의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를 만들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부설 주차장의 자주식 주차 대수가 이십 대 미만일 경우에는 아예 기계식 주차를 한 대도 설치할 수 없다는 조항이 있는 지자체도 있고, 각각의 지역별로 기계식 주차 설치를 제한하는 조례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업무를 진행하면서 의아해 했었는데요. 합리적으로 개선을 하기 위해 주차장법을 개정하려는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부설 주차장의 주차 대수 중 기계식 주차장치의 비율, 이 항목을 삭제함으로 인해 모법인 주차장법에서 삭제되었으니 조례로 별도로 정할 수 있는 명분을 원천 차단하여 기계식 주차장치 설치 제한이 없도록 추진하는 법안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각 지역별 조례로 기계식 주차장치 설치를 제한하는 이유가 교통 혼잡을 초래한다는 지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주차기기에 들어가기 위해 대기하는 차량의 줄이 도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고 기계장치에서 사고가 발생하는 등 여러가지 이유로 설치 제한을 하는 지자체가 많았었습니다. 반면 설치 제한 규정 때문에 기계식 주차장치 관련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타격이 정말 컸었을 것 같고요. 만약 이번 개정 법률안이 최종 통과가 된다면 기계주차장치 관련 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번 개정안을 가장 반기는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 입법 발의된 내용을 같이 알아봤습니다. 입법 발의는 되었지만 최종 통과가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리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오아시스 같은 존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